안녕하세요. 청주열린도서관입니다. 부쩍 따가워진 햇살과 함께 돌아온 칠월입니다. 여러분은 여름이라는 계절을 떠올리면 어떤 장면을 상상하시나요? 저는 뜨거운 햇볕을 받으며 유독 푸르게 변한 나뭇잎과 그런 나뭇잎들이 모여 만들어진 시원한 그늘을 떠올리곤 합니다. 이번 칠월에는 본격적으로 시작된 여름날에 따뜻한 녹음이 가꿔진 정원을 책을 통해 간접적으로 느끼기 위해 여름 정원이라는 주제로 북 큐레이션을 진행해보려 합니다. 초록빛과 풀내음이 가득한 나만의 여름 정원을 상상하게 만드는 여름과 정원에 관련된 대표 도서들을 소개해드립니다. 청주열린도서관 사서가 주관적으로 추천하는 여름 정원 북 큐레이션 지금 시작합니다. 아름다운 자연의 풍경 속 동심으로 뭉친 아이들의 시원한 여름 보내기 대작전. 첫 번째 도서는 박성은 작가의 그림책 나의 여름날입니다. 아침부터 쨍쨍한 햇볕을 받으며 아이들은 약속 하나 없이 모두 큰 고무대야를 들고 냇가로 모입니다. 첨벙첨벙 수영도 하고 누가 제일 잠수를 잘하나 내기도 해봅니다. 시간 가는 줄도 모른 채 물놀이를 하다 쳐다본 하늘, 어느새 노을이 뉘엿뉘엿 지고 있습니다. 박성은 작가는 평범한 일상이 특별한 이야기로 만들어지길 기대하며 나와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가 되는 이야기를 그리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작가의 말처럼 이 그림책은 아이들의 평범한 일상을 소재로 담아 독자마저 무더운 여름날 냇가에 노는 것 같은 기분을 느끼게 해줍니다. 현실의 무더운 날씨에서 벗어나 냇가로 떠나고 싶게 만드는 기똥차게 재미있고 신나는 여름 이야기. 첫 번째 도서, 나의 여름날이었습니다. 두 번째 도서는 시원한 여름바람과 함께 성장하는 아이들의 이야기. 변선아 작가의 장편동화 내 기분은 여름이야입니다. 사춘기에 접어든 세 아이들, 정은과 슬아, 휘. 자신의 앞에 놓인 문제들이 너무나도 버거워 마음의 폭풍을 외로이 견디고 있습니다. 그런 아이들에게 찾아온 여름이라는 계절은 아이들이 자전거를 계기로 가까워질 기회를 선물합니다.
변선아 작가는 여름이 사계절 중 가장 상반된 수식어가 어울리는 계절이라고 정의했습니다. 뜨거움과 시원함처럼 말이죠. 다채로운 날씨 속에서도 싱그러운 반짝임을 품고 있는 여름은 사춘기에 막 접어든 아이들의 마음과 같다는 얘기를 전해주었습니다. 아이들이 겪어야 할 진정한 성장을 찬란한 여름 날씨 속에서 표현해낸 작품, 내 기분은 여름이야를 추천드립니다. 계절마다 서로 다른 꽃을 피우는 아름다운 정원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여름 정원을 주제로 한 세 번째 책, 일러스트레이터 카디에 페르메이레의 그림책, 모네의 정원에서입니다. 세계적인 화가, 빛의 화가라 불리는 클로드 모네에 대해 여러분들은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이 책은 화가를 꿈꾸던 어린 시절부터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가족을 구성하는 모네의 모습을 아름다운 그림으로 담아냈습니다. 아름다운 빛과 물, 색을 사랑했던 모네는 시력을 잃어가는 순간에도 한 폭의 그림을 완성하기 위해 손에서 붓을 놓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그림에 평생을 바친 모네의 삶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그림책 모네의 정원에서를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도서는 꿈꿔왔던 정원 생활을 현실로 도와드립니다. 가든 디자이너가 도와주는 나만의 정원 만들기. 정원, 생활자의 열두 달입니다. 주변에 식물을 사랑하지만 직접 가꾸는 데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본 적 있으실 겁니다. 나만의 정원을 가꿔보고 싶지만 막막한 현실 앞에 무너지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은데요. 그런 사람들을 위해 전문적이지만 어렵지 않은 이 책이 세상에 탄생하였습니다. 가든 디자이너이자 이 책의 저자인 오경아 작가는 전문가인 스스로도 정원을 가꾸는 일에 막막함을 느낀다며 열두 달 정원 일에 대한 정리가 꼭 필요하겠다고 생각했다 합니다. 초보자도 전문가도 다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정원 생활에 대해 계획하고 그려보았다고 하는데요. 작가의 의도가 이 책에 정말 잘 담겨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가든 디자이너가 직접 기록하고 전하는 책, 정원, 생활자의 열두 달을 읽고 나만의 여름 정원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풀내음이 가득한 여름을 맞이하여 여름 정원이라는 주제로 북 큐레이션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칠월 이십일일에 업로드되는 작가 큐레이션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